예, 박삐삐입니다.
야.
예, 앉아주시고. 자, 일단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예.
유학을 갔는데요. 집이 압류 딱지가 붙어가지고 그 전기세는 잘 돌아가서 지금 약간 남아있는 가족들하고 이제 이불 덮어쓰고 우리 어디 가니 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는 박삐삐라고 합니다.
네네.
야, 일단 삐삐가 진짜 오랜만에 아프리카에 왔는데 얼마 만에 온 거예요?
그렇죠.
거의 한 2년 다 돼갑니다.
와, 그게 그렇게 오래됐나?
벌써 네.
진짜 그렇게 오래됐어?
네, 거의.
오.
와. 자, 일단 근데 중요한 건 삐삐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상황이 좀 다를 수 있다고 느껴지는 게 아직 아프리카로 오지도 않았어요.
그죠, 그죠.
궁금해요.
그러니까 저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도 아무래도 약간 치지직이냐 뭐 계속
그니까요.
물어볼 수밖에 없잖아요.
이런 분들이 양쪽에서 물어보시긴 하는데 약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객관화가 잘 돼요. 보여주고자 하는 부분들이 약간 이쪽이 맞다라는 판단을 하긴 했어요. 네.
근데 넌 보라 해야지.
네.
넌 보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게
그죠?
뭐라고 해야 될까? 네가 잘 안 해.
예!
<laughs> 네가 잘 안 해. 근데 이거 어떻게 보면 삐삐가 트위치에서 좀 컨텐츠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갬방 컨텐츠를 하기가 어렵거든요.
네.
오, 그러게.
네.
예, 근데 삐삐가 갬방 컨텐츠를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.
네네.
보라크루 다양한 방송 해야 되잖아요.
네.
다 경험이 있습니다. 야외 방송 때렸죠.
아.
합방 스무스하게 킹스트 또 얘기 꺼내야 되나요?
또 킹스트와 또 합방.
네. 원래 근데 이제 킹스트가 방송을 되게 잘하지만 예쁜 여자 오면 낯가려요. 근데 스무스하게 다가가서
야.
아.
맘매캠이 쫙 뽑아버리니까 이 킹스트 입장에서도 또 편하게 방송하는 <laughs> 그런 미친 케미.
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얘가 이게 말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솔직히 말해서 요즘 BJ들 막 여러 가지 하고 싶다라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. 네, 왜냐면 이제 다들 안정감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와, 이런 거 봤을 때는 열정이 아직도 넘치는 거 보면 굉장히 좋네요.
그렇지. 그렇죠. 아.
삐삐는 솔직히 말해서 삐삐만 괜찮다라고 하면은 우리 무엔터에 난 너무 뽑고 싶거든요. 만약에 괜찮다라고 하면 너가 생각이 있으면은 너가 방송 아프리카 정하고 난 다음에 생각 있으면 말을 해줘. 진짜 넌 그 정도야.
오.
그래도 시청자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고 가.
아, 맞아.
오빠들 아프리카에서 봬요.
<laughs> 삐삐였습니다. 예, 좋습니다.
아.
자, 삐삐가 예, 무엔터 예, 들어오게 됐습니다. 야, 내가 의자 깔아줄게. 앉아. 아니, 중요한 거는 너 아프리카 이적했어?
저 오늘 바로 하겠습니다.
뭐야 그게? 아니 근데 너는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넌 좀 치지직이 맞긴 해.
뭐가요?
<laughs> 아니 그니까 들어봐. 넌 치지직하면 넌 더 잘 될 것 같긴 해. 솔직히 말해.
가요? 모르겠어요.
야야야, 이거부터 바꿔.
네.
아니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
칙칙해요?
아니 너무 Twitch 감성이야.
이거 근데 아프리카 있을 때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.
아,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 받는 게 하나 있거든요.
뭐 말해.
아프리카 있을 때는 넌 아프리카 스타일 아니야. 너 Twitch 있을 때 Twitch 스타일 아니야.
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그래?
그거 어떻게 해야 돼?
아니 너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예전에는 난 너가 Twitch 스타일인 줄 알았어.
네. 네. 네네.
아, 근데 지금 보니까 너 괜찮은데? 아 진짜로?
그쵸?
어. 아 근데 넌 좀 치지직 스타일이긴 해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
아, 치지직 뭐 본 적 있어요, 여캠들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치지직이 맞긴 해.
아니, 뭐 없는데 자꾸 치지직.
너 치지직에서 그 미팅 안 왔어?
네.
안 왔다고?
베타도 떨어지고.
그럼 넌 여기가 어쩔 수 없이 온 거네.
이런 식으로 자꾸 뭐 날조가
아니 그게 아니라 날조가 아니라 너 어쩔 수 없이 온 거네 너는.
아닙니다.
맞잖아 너는.
제가 98%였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.
인터넷 방송인 중에서 그 롤모델이 누구야?
롤모델이요?
응.
저는 원래는 임선비 언니였어요.
아 선비 누나야?
네. 근데 제가 왜냐면 그러니까 제가 드리퍼가 아니어서 방송할 때 보면은 제가 막 드립을 치는 편은 아니거든요.
음. 음.
근데 뭐 지금 방송하는 거 보면은 뭐 겜비 쪽이 다 겜비더라고요.
어 그치. 너가 좀 약간 동경을 하는 사람들은 다 겜비네?
네. 네.
근데 넌 게임을 더럽게 못하는데 어떡한다?
근데 안 해본 거지 뭐.
아니 그니까 너는 일단 겜비를, 그러니까 진득한 겜비를 하고 싶다는 거야?
<laughs> 아니요. 겜비는 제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방송하는 거나 뭐 유튜브적으로나 봤을 때는 약간 그래도 존경하는 타입이었는데 내가 그쪽이 아니어서 예, 이 보라 쪽은 아직 좀 그래도 여성분들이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.
어. 응. 아. 아니 근데 이게 그게 있어.
네.
이게 키보드 마우스잖아.
예.
키보드랑 마우스랑 안 친한 류들이 있어.
저예요.
어 맞아. 딱 앉았을 때 그 자세만 봐도 아 이 사람은 겜비 할 수 있겠다 안 할 수 있겠다 난 알 수 있다니까. 너 원래 하던 대로, 너 원래 게임 하던 대로 해봐.
이렇게 하는데요.
아 구라치지 마.
저 진짜 이렇게.
이렇게 게임을 한다고?
네.
와, 넌 안 돼. 넌 게임을 하면 안 돼.
그래서 안 하는데요?
어, 너, 아, 그래, 잘했어. 어, 너 게임 BJ를 했어.
객관화 좀 잘. 아, 근데 한 번씩은 하면 안 돼요?
잘 돼 있네, 잘 돼 있네. 아, 한 번씩은 되지.
네.
근데 한 번씩 되는데 그 게임이 뭐냐가 중요하긴 하지. 뭐, 어떤 게임? 어?
가끔씩 해.
가끔씩 하는 CK?
네.
롤? 아씨, 너 일로 와. 세상에서 제일 빨라.
아, 기분 좋다.
아, 그러면은 와, 진짜 방송하기 진짜 좋거든.
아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다시 다시 돌아온 박삐삐 뉴삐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복귀와 동시에 무엔터에 입사한 12호 박삐삐라고 합니다.
확실히 중고라 신선한 맛이 덜하네요.
아직 보여드린 게 없는걸요?
간절동님 별풍선 100개 냥냥.
열혈 오빠가 계시네요?
니 왜 여인노?
왜긴 오빠 열혈 들어가 있어. 어디? 혹시 활동하고 있어? 안 하면 일로 와.
누나 활동 전에 짚고 가자 뒷결중. 그래서 이적은 이게 마지막이지.
나 이제 어디 안 갈게. 아, 찌지직. 아, 찌지직이래. 아, 피지직 보내지 마.
벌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2개월 후 치지직 여러분 반가워요. 삐삐라고 해요. 치즈 좋아합니다.
아이. 아니 여러분 사람을 뭘로 보는 거예요? 저 Twitch 그 섭종 소식 들었을 때도 간은 안 봤습니다. 정말이에요.
치지직도 다 안 받아줬어요. 베타 떨어졌어요.
도제욱, 시그는 언제 추가되나요?
계속. 있어요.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구찌.
정제비, 님 별풍선 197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무.
진짜야. 보여드릴게요.
정제비, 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 먹티?
아니, 해드릴게요. 아니. 응? 아니, 그러니까 이거 제 잘못이 아니라 이미 해놨거든요. 근데 그게 된 거죠. 얘네가 좀 이상하네? 새로 고침을 어디... 아! 깜짝이야! 아! 너무 시끄러워! 여러분 신입 이슈! 신입 이슈!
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
200개짜리 없는데요? 어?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아니, 나 다시 꺼졌어요, 알람이.
잉? 되네.
왜 끊겨?